부마 민주항쟁, 예, 저도 대리세고 삼 학년으로 야간 자습을 하고 있는데, 예, 남포동에서 난리가 났다고 막 소문이 들려오더라고요. 학교 안이었는데 그때 전화도 없었는데 어떻게 우리한테까지 <laughs> 그 소식이 전해졌는지. 김영삼 대표가 한나라당하고 자민당하고 합치면서 우리 부산이 이제 민주화의 성지라고 하는 이들을 놓치게 됐잖아요. 그 이후로 우리 노무현 대통령을 필두로 하여 수많은 사람들이 그 벽을 깨기 위해서 엄청나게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여성들은 그 이전부터 항상 함께했지만 이제는 우리가 앞에서도 많은 여성들이 예, 나서고 있습니다. 어, 저는 민주당 부산시당 위원장 이번에 출마를 했습니다. 저는 이런 슬로건을 걸었습니다. 당원과 함께 시민의 마음을 새로운 부산 박영미, 이렇게 걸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어, 정말 그 당원들이 우리 민주당의 주인으로서 힘을 모으고 지혜를 모으고 또 우리 부산시의 주인인 시민들의 마음을 얻고 하나로 모아서 정말 우리 모두의 바람대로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문화적으로 새로운 부산을 만들어가는 그런 계기가 되는 해로 만들고 싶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함께 하신 분들도 긴 역사 속에서 함께 걸어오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함께 손잡고 함께 응원해 주시고 새로운 역사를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